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호입니다. 오늘은 토요일마다 내보내고 있는 안녕하세요 목사님 이렇게 상담 시간입니다. 오늘 아주 귀한 사연이 하나 올라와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저는 결혼을 하면서 아내를 통해 예수님을 만난 이후 하나님을 믿으며 살고 있는 50대 남성입니다. 감사하게도 아내가 전하는 예수님을 믿게 되어 이제는 세상 사람에서 하나님을 믿는 교인이 되었습니다. 참 감사한 일입니다. 믿음을 얻게 된 후 매주 교회 출석하여 예배를 드리며 살아가고 있지만 실제 살아가는 일상의 삶은 여전히 세상 속을 살아가는 모습이었습니다. 그게 쉽게 끊어지지 않더라고요. 심지어 하나님의 은혜로 삶의 형편이 이전보다 나아지게 되면서는 더 큰 죄까지도 아무렇지 않게 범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십수년을 살면서 아무에게도 들키지는 않았지만 부끄럽게도 하나님은 아시는 큰 죄가 너무나 많이 쌓이게 되었습니다. 목사님, 이제는 온전히 회개하고 죄사함 받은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고 싶습니다. 기도를 통해 회개하고자 오랫동안 기도했지만 제가 제대로 하고 있는 건지도 잘 모르겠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떤 상태가 진짜 회개인지 알지도 못하겠습니다. 죄 장본인 되는 제가 기도 좀 했다고 스스로 회개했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과연 맞는 것인가 하는 생각도 계속 들고요. 그래서 고민하고 또 고민하는 중에 결국은 이 세상에서 유일하게 저에게 죄 없다고 하실 수 있으신 하나님께서 인정하셔야 회개가 인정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다면 어떤 회개를 해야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는 온전한 회개가 될 수 있을까요? 기간이나 꼭 해야 하는 기도 혹은 구체적인 행동이 있어야 할까요? 그리고 어떤 결과 혹은 열매가 있어야 제가 하나님께 온전한 회개를 했다고 확인할 수 있을까요? 제대로 알지 못하는 것들이 많아 답답한 마음에 목사님께 질문을 드려봅니다. 아마 하나님이 오늘 이 사연을 들으시고 참 기뻐하셨을 거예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거잖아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제 복음을 전파하실 때 첫 말씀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였어요. 하나님의 나라와 회개를 딱 연결시키셨는데 회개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가깝다는 것이에요. 회개 없이 구원을 얻을 수는 없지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이렇게 회개처럼 중요한 게 없어요. 또 우리는 모두가 다 죄인이기 때문에 회개 없이 구원에 이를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서는 죄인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을 가장 기뻐하셔요. 그것 때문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그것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까지 지셨잖아요. 그만한 대가를 지불하고서라도 회개하고 구원받는 일이 하나님은 좋으셔서 그 일을 하신 거예요. 우리 성경에 보면 잃은 양의 비유가 있잖아요. 한 마리 양 이렇게 찾아서 기뻐서 어깨에 메고 와서는 잔치를 하고, 또 그 탕자의 비유도 있잖아요. 아들이 아버지를 버리고 방탕하게 살다가 돌아왔죠. 염치가 없어서 자식이라 이름 듣기 부끄럽습니다. 그냥 품꾼의 하나로 써주십시오. 그럴 때 아버지는 그렇게 하지 않았죠. 비단 옷을 입히고 가락지를 끼우고 양을 잡고 동네 잔치를 벌리면서 잃어버렸던 아들이 돌아왔다고, 죽었던 자식이 살아왔다고 기뻐하는 그 아버지의 모습을 보는데, 그게 여러분, 그게 우리 하나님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올 때 무엇을 요구하실까요? 그게 아마 오늘 질문의 핵심이신 것 같아요. 하나 있죠. 꼭 하나 있어요. 진심. 그것뿐입니다. 진심으로 뉘우치고 회개하느냐 하는 것뿐이에요. 그런데 제가 오늘 이 글을 읽을 때 진심으로 회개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는 것을 제가 알겠어요. 제가 보고도 알겠는데 하나님이 하나님이야. 사람은 속일 수 있지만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잖아요. 이 사연을 보내주신 분이 지금 회개하고 싶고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싶고 하나님으로부터 죄사함을 받고 싶어 하는 게 진심이잖아요. 그게 전부예요. 하나님은 그 이상 더 바라시는 것이 없어요. 관계에 따라서 이게 조금 달라져요. A와 B가 있는데 둘은 그 남남의 관계고 상거래하는 관계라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A가 B에게 잘못해서 한 1,000만 원 손해를 끼쳤어요. 그때 진심으로 자기가 잘못한 것을 뉘우치고 돌이킨다고 회개한다고 그 관계가 회복될까요? 그렇지 않아요. 진심으로 인정한 것은 고마운데 돈을 갚아야죠. 돈을 갚기 전까지는 그 관계는 회복되지 않아요. 내가 이자는 안 받아도 좋으니까 원금은 돌려줘. 요게 이제 남남의 관계예요. 당연하죠. 그런데 A와 B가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라고 얘기해 보세요. 아들이 아버지께 뭐 잘못해서 한 1,000만 원 손해도 끼쳤어요. 인정했어요. 그러면 인정하면서도 그냥 돈만 갚으면 되지 뭐. 아버지 이거 1,000만 원 있고 내가 이자까지 갚았어요. 이제 다 되셨죠? 만약 그런다면 아버지는 더 상처받을 거예요. 이 자식이 나를 누구라 하나? 내가 지 애비인데. 돈이 아무것도 아닌 건 아니지만 부자 관계에 있어서 더 중요한 것은 돈보다 마음이에요. 마음이 진심으로 되면 아버지는 그냥 용서해요. 아버지가 야, 너 말 그렇게 아무리 진심인 건 알겠지만 돈은 갚아야 되지 않겠냐? 아마 혹시 사람 중에 그런 사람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정상적인 관계라면 부모는 그렇지 않아요. 사람도 그렇다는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러시겠나 싶어요. 그래서 구원은 믿음으로 얻는다는 게 그거예요. 믿음은 마음의 진심이거든요. 율법으로 뭘 행함으로 값을 치름으로 얻는 게 아니에요. 죄에는 값이 있어요. 그런데 그것은 예수님이 갚아주셨잖아요. 네가 다 못 갚는다. 네가 죽음을 사망을 어떻게 값을 갚냐? 내가 다시 갚아주마 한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잖아요. 당연하죠. 아버지시니까. 그리고 우리가 구원받은 것을 기뻐하시는 거예요. 사탄은 우리가 죄를 짓기 전에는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하나님 괜찮아 하고 이렇게 해서 죄를 짓게 해요. 일단 죄를 짓게 해놓고는 입장이 탁 바뀌어요. 이제 넌 이제 하나님 앞에 큰일 났다. 이제 하나님이 너 같은 놈은 이제 거들떠 보지도 않을 거야. 너는 이제 구원받지 못했어. 네가 그게 이제 돌이킬 수 있는 죄라고 생각하냐 하고 자꾸 겁을 줘서 뭐를 해야 되는지, 무슨 행동을 해야 되는지, 어떤 값을 치러야 하는지를 자꾸 그게 율법주의죠. 그쪽으로 몰아가는데 그건 사탄의 속임수예요. 우리의 마음의 진심, 오늘 이 사연을 주신 분의 글 속에는 그 회개의 진심이 있는데 나는 하나님이 이미 죄를 용서해 주셨다라고 생각해요. 그것을 믿는 것이 믿음이에요. 제가 80년 5월 달에 목사 안수를 받았는데 사탄이 제 양심을 공격했어요. 내가 어떻게 목사가 될 수 있냐? 너 같은 놈이 어떻게 목사가 될 수 있어? 하나하나 죄가 떠오르는데요. 내가 생각해도 자격이 없더라고요. 한 사흘 정도 고민했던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이 깨우쳐 주셨어요. 그때 사탄이 나를 속이고 있다는 걸 알았어요. 내가 그 죄 있는 것은 사실인데 내가 진심으로 회개했고 하나님이 진심으로 나를 용서해 주셔서 내가 죄 사함 받았다는 것을 사탄이 자꾸 잊게 하더라고요. 사탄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속죄를 의심하게 하는 시험을 해요. 자, 그래서 사탄이 다시 괴롭힐 때 제가 얘기했어요. 나 속이지 말아라. 내가 죄 있는 건 사실이지만 나는 용서받았다. 그래서 제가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십자가의 은혜로 목사 안수 받았어요. 예수 믿고 받은 축복이 참 많죠. 제가 날기사하면서도 여러 번 얘기했습니다. 예수 믿고 받은 복 중에 최고를 꼽으라면 저는 두 번도 생각 안 하고 잠시도 생각 안 하고 대답할 수 있어요. 속죄. 죄 사함을 받았다는 것. 이게 기독교 최고의 복음입니다. 그래서 제가 날기사하면서 자주 인용했던 다윗의 시편 32편, 허물의 사하심을 얻고 죄의 가리움을 받은 자는 복이 있도다. 예, 우리가 그 복을 누리고 사는데 진심으로 회개하셨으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며 용서해 주셨다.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다라고 생각하고 용서하실 때 꼭 그러시더라고요. 다시는 가서 죄 짓지 말아라. 다시는 그러지 말아라. 그리고서는 용서해 주시는데 그 속죄의 은총을 붙잡고 주홍같이 붉은 죄, 진홍같이 붉은 죄, 흰눈같이 양털같이 깨끗하게 된 자유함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사연 주신 우리 형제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세상에서 살면서 짓던 죄가 괴로워서 진심으로 뉘우치고 돌이키고자 하는 그런 형제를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목사인 저의 마음도 기쁘고 감사한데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성경에 나타나셨던 잃은 양을 찾아 어깨에 메고 돌아오는 목자의 기쁨, 탕자 아들이 돌아왔을 때 아버지가 옷을 입히고 가락지를 끼우고 마을잔치를 하면서 기뻐했던 그 모습이 떠오릅니다. 사탄은 우리를 속여서 너 죄는 공짜로 용서받지 못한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도 너를 용서하지 않으실 거다. 자꾸 하나님 멀리 하시는데 속지 않게 도와주시고 구원의 은총, 속죄의 은총을 받아 자유하는 삶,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삶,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삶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형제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벌써 이 안녕하세요 목사님 시간이 이제 꽤 여러 번 이제 시간이 됐는데, 모든 사연이 다 감사하고 참 중요한 사연이었어요. 근데 오늘 사연 주신 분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사연이었다 생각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자유함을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